뭐 먹고 있어? 로운이가 좋아하는 거 뭐 있어? 먹고 싶은 거 골라봐. 로운이가 좋아하는 거 뭐지?
짜자, 콩.
어?
콩.
콩? 콩? 짜장면 위에 콩이 올라갔네. 또 뭐 좋아해, 로운이?
짜짜짜짜.
어? 여기서 로운이 또 좋아하는 거 뭐가 있지? 어, 여기 이거 뭐야?
우유.
우유. 이거는 뭐지?
난.
요구르트.
응.
요구르트 좋아하지 또? 이건 뭐야?
바.
떡. 빵 아니고 떡.
응.
떡 좋아하잖아. 암냠냠냠냠. 로운이가 다 먹을 거야.
짜짜짜.
밥.
어?
밥.
응. 응.
밥.
응. 밥.
밥.
응.
응.
까까.
까까는 여기 없네.